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본인 소유의 토지 및 건물 등 유휴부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다음 여기서 생산되는 전기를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 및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를 가지고 있는 대형 발전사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입니다. 최근에는 저금리 시대의 안정적인 연금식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시니어 투자자들의 노후 대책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태양광 발전 사업이 진정한 의미의 친환경 재테크로 자리를 잡아 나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풀어야 할 숙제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꼽는 것은 언론을 통해서도 여러 차례 언급된 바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입지 규제 문제입니다. 태양광 발전소의 국내 보급 확대를 위해 중앙정부가 나서 도로 및 주거 이격거리에 대한 규제를 폐지 또는 100m 이내로 제한하는 지침을 전달했지만 대부분의 지자체는 주민 민원 등을 이유로 인허가 관련 규정을 강화하고 있으며 오히려 기존에 없던 이격거리 규제를 새로 적용하는 곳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선진국의 경우 태양광 시설에 대한 이격거리는 제한해두지 않거나 안전상의 최소 거리 규정만 두고 있습니다. 한 예로 일본의 경우 태양광 설비는 건축물이나 특정 공작물에 해당하지 않아 개발행위허가 대상 자체가 아니며 우리나라처럼 태양광 발전소 인근 과수원 등의 환경이 파괴된다는 주장이 제기된 곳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국내 지자체 주관의 해석과 과도한 규정 적용을 축소하기 위해서는 자치단체별로 상이한 규제를 통합하여 범정부 차원의 인허가 사안별 일괄 기준을 조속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한 주민 수용성 증진 방안도 반드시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재 태양광 발전소가 주로 보급이 되고 있는 곳은 농촌 지역인 것에 반해 실질적으로 발전소를 운영하는 주체는 외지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지역 주민에게는 단순 부지 임대 수입 정도의 이익만 발생하고 발전 사업의 수익은 대부분 외부 사업주의 몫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해당 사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설 예정인 지역의 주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지원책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민 수용성과 관련하여 잘못된 정보 유통 문제도 반드시 풀어야 하는 숙제입니다. 태양광에 대한 맹목적인 오해가 태양광 발전소의 보급을 가로막고 잦은 민원을 발생하게 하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키고 신재생에너지의 긍정 측면을 국민이 올바로 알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예산 지원과 홍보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태양광 보급이 활성화되어 작게는 국내 태양광 기업이 활로를 찾고 크게는 국가 에너지 안보에 기여하여 에너지 독립국으로 가는 초석이 되길 희망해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기타 태양광 발전소 시공과 관련된 모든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 사업을 위한 고급 정보들을 제공하는 자체 사업 설명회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는 만큼 많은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편안하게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은 저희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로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